아, 이제 안녕하세요. 내일 모레부터 금요일부터 이제 그 연휴잖아요, 설 연휴. 네, 오늘 원주 나가서 머리를 좀, 네, 단정하게 하고, 예, 그리고 오다가 참치집 들려가지고 1인분을 싸왔어요. 지금 몇 개 먹다가 지금 영상 찍는 건데요. 양이 너무 많아. <laughs> 예. 이게 원주에 선참치라고 있어요. 선참치. 거기 이제 포장 전문점인데 가격이 음, 괜찮아요, 아주. 예. 어디 이제 매장 가서 어디 가서 이제 그 먹는 것보다는 훨씬, 예, 싸죠, 훨씬 이렇게. 네, 먹다 보니까 이제 제가 삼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그래요. 삼은 제 경험상 제가 이제 10년 넘게 이거를 이제 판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원래는 제가 이 장례삼을 취급하진 않았어요, 그 전에. 근데 삼만 이제 야생삼만 했었는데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. 사실 옛날에는 진짜 먹으면서 얘기할게요. 산에 가잖아요. 10번 올라가면은 7, 8번 정도는 제가 삼을 봤던 것 같아요. 물론 그게 전부 다 캐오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뭐 쓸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. 술이죠. 이건 21년산 한라산. 예, 깔끔합니다. 자, 삼을 그렇게 자주 자주 봤었거든요. 근데 무슨 뭐 다 캐오는 건 아니고 어린 것들도 냅두고 그다음에 어린 것들 냅두죠 보통. 이렇게 치마를 들친다 그러는데 뭐 사구 때라도 사구 때 3일에도 캐보면 또 작은 삼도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럼 살짝 캐봤다가 아이고 아니면 냅두고 그냥 왔어요. 그래도 뭐 새끼들 엄청 뭐 어떤 날은 진짜 1년치를 다 본 것 같아요. 어떤 골 들어가면은 정말 뭐 대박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래서 또 쓸 게 있고 또 안 쓸 게 있고 하니까 다 캐오는 건 좀 바보 같은 짓이거든요. 다 캐오시는 분도 있어요. 500만 남겨놓고 다 캐오시는 분 있어요. 예. 잘못된 거죠, 그거는. 좀 남겨놔야지, 사실.
장뇌삼은 제가 취급한 지가 이제 몇 년 안 돼요, 사실. 제가 심은 거죠. 제가 원주 쪽에 이제 산을 사가지고 삼을 심었어요. 올해 그게 6년째가 됐을 거예요, 아마. 잘 먹고요. 술부터 먹어야지. 자, 여러분, 건배! 이게 6년, 6, 7년이거든요. 미가 이게 굉장히 길어요, 얘는. 어떻게 하냐면, 인삼씨를 산에다 파종을 해요. 인삼씨를. 산삼씨는 없잖아요. 자, 작죠? 미가 엄청 길죠? 거의 뭐 25cm 이상 갈 거예요. 왜냐면, 인삼씨인데 산에다 파종을 하는 거예요. 산에다가 쭉 파종해가지고 그거를 1년 있다가 옮겨 심습니다. 이 옆으로. 그리고 나머지는 누가 해요? 자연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. 자연이. 그렇게 키우다 보니까 미가 너무 작아도 엄청 길어요. 이 조그만 게, 예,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6년에서 7년간 된 거죠. 그래서 6, 7년근이라고 하는데, 약성은 예, 뭐 굵거나 작거나 약성은 똑같아요. 예, 똑같은 밭에서 키우니까 거의 똑같은 산에서. 근데 크고 안 크고는 뭐냐면, 일조량, 그 다음에 수분율, 땅의 어떤 거름 상태, 그 해에 뭐 추위가 얼마만큼 왔다 갔다 했냐, 그 다음에 그 땅심이 얼마나 더 좋냐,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이제 맞아야 돼요. 방향도 맞아야지. 까다로운 애는 맞아요. 얘가. 삼을 먹을 때 보통 37.5g을 이제 한 양을 얘기하거든, 우리가. 한 양을요. 제가 그 전에 야생삼을 할 때는 보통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. 37.5g 그냥 한 양이라고 하잖아, 보통. 그렇게 먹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, 제가 이렇게 10년 넘게 삼을 취급하다 보니까 드신 분들이 제가 낀 거야. 제가 깍이죠. 제가 사실 건강 일을 한 지가 오래됐어요, 되게. 예, 물론 삼 일을 먼저 했지만, 근데 과거 이게 37.5g은 그 과거에 그 정해놓는 그런 어떤 양이죠, 양. 근데 현대인들은 그렇게 먹으면 효과는 못 보세요. 그래서 얼마큼 먹어야 되냐? 37.5g이 아니고 한 50g 정도는 먹어야 됩니다. 왜? 왜냐하면 과거에 있던 분들은 현대인들 같이 지금 같이 이렇게 뭐 기름진 음식을 먹지 못했어요. 잘 먹지도 못했고 사실은 못 먹어서 문제가 됐던 거지, 옛날 분들은. 예. 현대인들은 너무 잘 먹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오는 문제가 더 많은 거예요. 하얀 거 먹어볼게요. 찍어야지. 초장부터 찍고 먹으면서 얘기할게요. 과거에 있던 분들은 하루하루잖아. 어떻게 먹고 사느냐가 문제였잖아요. 잘 먹지 못했으니까. 그러니까 세포가 오염되지 않았어요, 그때는. 그러니까 37.5g 먹어도 효과를 아주 잘 봤어요. 근데 현대인들은 너무 잘 먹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세포가 오염도가 높은 거야. 거기다가 화학적인 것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스트레스성 물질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이게 세포를 오염시키다 보니까 37.5g 가지고는 효과를 제대로 못 보는 거예요. 자꾸 문자가 오니까 좀 무음 처리 좀 하고, 무음 처리 좀 해야겠네. 자, 더 먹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. 그래야 효과를 보거든요. 그래서 권장하는데 50g 이상 야생삼 보통 수준의 걸 먹으려면 그냥 50g 정도 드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저는 그걸 이제 오래전부터 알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삼 드릴 때는 그냥 50g 이상 맞춰드려요. 그게 비싸든 싸든, 저는 비싼 것도 안 팔아요, 사실. 그냥 최고 비싼 거 파는 거, 예. 350만 원짜리 한번 팔아봤나? 300짜리, 300 정도에 거의 팔아요.
아주 좋아도 300. 예. 그리고 보통 뭐 200. 그다음에 진짜 없는 분들은 뭐 좀 이렇게 없다기보다는 진짜 형편 안 돼서 못 먹는데 부모님 드리려고 하는 분들은 100만 원짜리도 드리는데 엄청 드려요, 그냥. 왜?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세포 오염도도 더 높기 때문에 더 많이 드셔야 돼요. 부작용 있어요. 아이들이 먹으면 안 돼. 아이들. 짜만 아이들 먹으면은 딴 게 아니고 어디로 가냐면 머리가 발달해야 되는데 몸이 발달해 버려요. 에너지가 글로 가기 때문에 몸으로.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삼을 함부로 주는 게 아니에요. 그 어른들, 그러니까 초등학생 이상 되면은 좀 한 뿌리씩 그냥 한 일주일에서 보약 대신에 먹는 거예요. 그렇게. 그러면 가장 좋습니다. 성인들 20대 정도 되면은 하루에 이런 자잘한 삼들 뭐 이런 것들 좀 작은 것들, 예, 이런 것들 한 5뿌리씩. 이거 싸요. 이 삼은 제가 진짜 싸게 팔지. 85뿌리 뭐 그런 삼들을 85뿌리 10만 원짜리인데 이런 삼들을 매일 5뿌리씩 먹어도 효과 정말 좋습니다. 자부하는데 제가 이거는 제가 아는 게 굉장히 추워요. 추운 만큼 약성이 좋아지는 게 삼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삼을 매일 5뿌리씩 먹는 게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성인이 돼서 30대, 40대 되잖아. 그러면 그냥 장래삼은 뭐 그러니까 다른 거 먹지 마시고 그냥 2개월에 한 번 정도 그냥 드셔주시면 더 좋고, 야생삼은 1년에 봄, 가을로 나눠서 예, 한 50g씩 두 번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또 먹겠습니다. 자. 맛있어, 맛있어. 삼은 이렇게 좀 올바르게 그냥 드시는 거, 돈 쓰는 거 그렇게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사실 이 삼 정말 좋은 삼인데 표현을 못 하겠네. <laughs> 오늘 혼자서 먹방하고 있습니다. 멋진 저녁 보내시고요. 또 내일이나 모레 인사드리겠습니다. 진짜 어울리네. 조합이 딱이야. 진짜 질리지가 않네요. 들어가겠습니다.